도윤이 엄마이고요.
오색 문도현 아빠입니다.
아무래도 엄마이고 가장 많은 시간을 보내니까 잘 알고 있을 거라고 생각은 하네요. <laughs>
잘 뛰어놀아요. 잘 뛰어놀고 지금 블럭 맞히기 놀이를 굉장히 좋아합니다. 노란색을 되게 좋아해요. 노란색 계열의 자동차들을 굉장히 좋아합니다.
도현이가 제일 좋아하는 과일은 뭘까요?
딸기?
뭐 좋아해?
마트에만 가면 딸기를 찾아서.
그러면은 도현이의 마음을 좀 더 자세히 알아보기 위해서 퀴즈를 통해서 한번 맞춰보도록 해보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가장 좋아하는 곤충에 대해서 골랐습니다.
네.
그 가장 좋아하는 곤충은 뭘까요?
잠자리요.
도현이가 정답을 외쳐주세요.
벌.
벌을 제일 좋아한다고 합니다.
잠자리였는데? <laughs>
다음 중 제일 좋아하는 모양을 골라봐. 정답은?
하트.
도현이 정답은?
하트.
와, 맞았다. <laughs> 정답은?
자동차.
도현이 정답은?
몰라.
아, 또 틀렸습니다. <laughs>
너 아빠랑 자동차 자주 갖고 놀잖아. <laughs>
사실 핸드폰은 가능하면 잘 보여주지 않으려고 했었는데 그런 어플이 있다는 걸 이제 알게 됐잖아요. 그걸로 인해서 이제 아이 마음이 어떤지도 확인할 수 있고 같이 퀴즈도 풀면서 그냥 핸드폰만 주고 만화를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아이 마음을 확인할 수 있는 그런 좋은 앱인 것 같아서 기회가 되면 잘 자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함께하는 시간에 내가 무엇을 했냐가 아이가 당연히 좋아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아이의 또 생각을 듣고 딱 보니까 아, 그게 아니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. <laughs> 그리고 이 어플에서 이제 다양한 컨텐츠로 만약에 얘기를 해준다고 하면은 또 아이에 대해서 새롭게 알 수 있는 부분들이 많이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.
안녕.
네, 감사합니다.